친절한금자씨 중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Mind your own business.
마인드 하면 마음이라는 명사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근데 그건 명사일 때 얘기고 동사로 쓰일 때는 신경 쓰다, 조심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당신 일이나 신경 쓰세요.
Mind your own business.
동사 mind 뒤에는 신체 부위를 붙여 쓰기도 합니다. Mind your back, 지나가게 비켜주세요. Mind your head, 머리 조심. Mind your eye, 똑바로 보고 다녀. 자, 그럼 너나 잘하세요.
Mind your own business.
자, 다시 한번.
Mind your own business.
자기 일도 아닌데 주제넘게 간섭하면 신경 쓰지 마라.
It's none of your business.
친절한 금자씨는 복수 3부작에서 마지막 영화라 이전 영화의 주연들 송강호, 신하균, 유지태, 강혜정, 윤진서 등 까메오 출연 보는 재미도 솔솔합니다. 좋아요는 thank you, 구독은 I love you.